안녕하세요. 효니의다육세상입니다. 와, 오늘 금요일 오후입니다. 지금 한, 한 네 시? 네 시 좀 넘었어요. 근데, 아, 이렇게 햇살이 굉장히 좋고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우리 아이가 쓰던 그런 방이고, 제가 언젠가 한번 소개시켜드렸죠. 여기 제가 이제 여기 책상에서 어, 화분도 만들고 음악도 듣고 저녁 시간에 여기서 많이 이렇게 시간을 보낸답니다. 이렇게, 음, 화분 만드는 재료, 물감 뭐 이런 거, 어, 지저분하죠? <laughs> 음, 이렇게 있고, 이제, 아, 그나마 제가 이제 여기를, 이 방, 이 방을 별로 많이 쓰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다육이가 늘어나면서 또 여기 걸이대를 하나 또 봄에 달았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이쪽 방에도 다육이가 꽤 많이 이렇게 분포가 돼 있습니다. 야, 야, 근데 여기 너무 더럽네. 이 동간 싸놓은 거 있잖아요. 와우, 더럽네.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엊그저께 요거 제가 이제 언박싱했던 그 매금장미예요. 매금장미 이렇게 분갈이를 해가지고 놔뒀는데, 어, 놔뒀는데 밖에는 못 나가고 지금 여기까지, 어, <laughs> 어, 나와 있습니다. 야, 진짜 얼굴이 정말 마-, 장미 같잖아요. 그때 제가 이제 언박싱 할 때 보여드렸을 때 드라이 플라워처럼 굉장히 많이 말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제, 어제 식초하고 나서 곧장 물을 줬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조금, 조금 얼굴이 그래도 나아졌어요. 아이고야. <laughs> 그래서 이렇게 심어놨고, 아, 이제 제가 이제, 어, 어제, 어제 영상에서 그, 그 뭐야, 화분, 화분 만들었는데, 어, 그 선생님이 유약을 잘못 바르셔가지고, 착각해가지고, 어, 유약을 안 발라야 되는데 유약을 바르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음, 아, 뭐라고 그럴까. 제 의도대로 나오지 않아서 좀 속상했다고. 그래서 이제, 어, 이거 어젯밤에 제가 또 이렇게 딱 만들었다는 거죠. 아이고야. 보세요. 이제 그때 이런 거 이제 코노나 또는 리톱스, 선인장 요런 거 심는 화분으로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아, 여기 이제 그 생각처럼 안 나와가지고 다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만들고 또 어젯밤에 새벽까지 또 이렇게 조각을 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laughs> 이런 애들은 이제 다, 아, 선인장 종류고요. 아, 그리고 또 요번에 제가 이제 요거 다 선인장이에요. 그리고 좀 생소한 애 있잖아요. 요런 애. 어, 굉장히 열불나는 <laughs> 막 화가 나가지고, 어, 화가 어디까지 치민 그런, 어, 형상이에요. 음, 요거는 제가 어디선가 그림을 보고서 이렇게 캡처해가지고, 어, 조각을 이제 그림 그려가지고 조각을 했거든요. 아, <laughs> 이런 그림은 제가 한 번도 안 그려봐가지고, 어, 어떻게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조각은 일단 해놨으니까 조각할 때까지는 시간이 잘 맞아야 돼요. 이게 이제 흙이 너무 많이 마르면 조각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조각하는 것까지는 시간을 잘 맞춰야 되고, 그 이후에 이제 색감, 어, 색칠하는 거는 조금 더 늦어도 괜찮아요. 요런, 요 화분 제가 가지고 있잖아요. 엄청 환한, 어, 그 아가, 아가 표정. 근데 여기 너무 귀엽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또 요걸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요번에. 아, 만들 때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요 두 번째 만든 건데, 그리고 또, 또 환한 시리즈 세 개를 만들었거든요. 얘도 좀 화가 많이 났어요. <laughs> 아직 눈동자나 이런 거는 표시가 안 됐지만 눈썹을 보면은 엄청 환한 거 보시죠? <laughs> 그래서 이제, 어, 색감을 어떻게 칠해줄까? 그렇게 또 이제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아, 얘도 많이 화가 났죠. 어. <laughs> 그래서 이제 요런 애들, 어, 또 어제 새벽까지, 어, 조각하고 이렇게 이제 일단 스티로폼으로 이렇게 덮어 놓으면은 빨리빨리 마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놔두고, 아, 이제 다육이 요즘에 있잖아요. 아이고야, 이쪽에 내놓으면서 조금 조금씩 그래도 색감이 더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거 라탐철화예요. 라탐철화고 요거는 원종 캔디. 원종 캔디. 아, 요거 보면은 색감이 되게 예뻤었는데 지금, 음, 좀 어두컴컴하고 그늘이라 잘 안 보이네요. 요렇게 굉장히, 어, 그 기린같이 목이 긴 그런 애예요. 색감이 많이 들어오면은 참 예쁜 애인데 아직까지는 미미하죠. 요렇게 있습니다. 아이고, 키도 커라. <laughs> 음, 그리고 어, 여기서 좀 많이 달라지네. 요거예요. 요거 레티지아 금이거든요. 근데 이제 여름에 좀 웃자라 가지고 요 잎장이 굉장히 많이, 어, 간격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미워가지고, 미워가지고 제가 이제 자르고, 자르고 나서 이렇게 지금, 음, 보고 있는데, 아, 밑에 잎장이 더 많이 이렇게 그 금에, 어, 금빛이 많이 들어오고 잎장은 예뻤는데, 아, 어차피 뭐 이제 하엽되고 그러면 다 따내야 되잖아요. 어, 같이 살 수 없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 잘라냈더니 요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런 애들, 아, 화이트 팜, 화이트 엔젤, 화이트 엔젤. 야, 언제 이뻐지지? <laughs> 시간이 많이 필요하죠? 아, 그리고 요 초선도, 아, 야, 초선 이거 제가 버릴 뻔했거든요. 진짜. 얼마나 못생겨가지고. 그리고 이제 봄에, 봄, 늦은 봄에 잎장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정말 뼈대만 남다시피 했는데 이렇게 이뻐질 줄 몰랐어요. 와, 이제 색감만 좀 들어오면은, 응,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이쁘다고, 아유, 또 이제 난리 나겠죠? <laughs> 이제 요렇게 밖에 있는 애들은 있잖아요. 제가 이제 이렇게 잠깐 내다보면은, 아, 요거. 야, 지난번에 제가 있잖아요. 요거 이름을 잘못 말했더라고. 요거 머니메이커 금이거든요. 얘는 물들면 완전 빨갛게 물이 드는데 아, 며칠 전하고 또 달라요. 요거 잎장 끝에 빨간색 들어온 거 보이시죠? 아이고야. 그리고 요거는 초연이에요. 초연. 야, 초연도 지금 이제 살짝 살짝씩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불카누스가 맞나? 어, 불카누스예요. 얘도 완전 초록이었는데 여기 이제 피멍이 많이 들잖아요. 요 잎장 뒤쪽으로 이렇게 멍기가 보이죠? <laughs> 아, 요렇게 계절을, 계절을 무시 못하는 그런 애들입니다. 요거는 왈츠, 왈츠예요. 여기는 조금 이제 제가 보여드리기가 좀 애매하죠? 어. 쟤는 이름이 뭐더라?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저 보라보라하네 이뻐지고 있어요. 생장점 부분이 아주 이뻐지고 있어요. <laughs> 야, 진짜 정성이다. 응? 여기 창틀 밖으로도 이렇게 손을 내밀어 가지고 다육이를 찍고, 아, 진짜 못 말리네. <laughs> 그쵸? 요건 뭐죠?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라피네? 라피네인가? 어머나 세상에. 얼마 만에 이제 이쪽 밖에를 자주 안 내다보잖아요. 근데 이렇게 생장점 부분이 너무 이뻐졌어요. 와우. <laughs> 그리고 또 요런 애들 이제 그냥 햇살만 보여주려고 내놓고 제 눈에서는 그렇게 많이, 어, 많이, 어, 눈맞춤을 못하는 그런 애입니다. 애들이에요. 한번 내놓으면은 좀 그렇게 되더라고요. 요거는 런요니, 런요니, 어, 하엽을 지난번에 제가 따준 것 같은데 또 이렇게 하엽이 생겼네요. 이렇게 창틀 사이로 있잖아요. 난간 사이로 이렇게 개구멍처럼 내다보잖아요. 그러면 요 밑에 붙은 하엽들이 잘 보이거든요. 위에서 보면 하엽이 잘 안 보이잖아요. 야, 실루엣 이뻐졌다. 아유, 나가보자. <laughs> 자, 요렇게. 와, 실루엣이 진짜 색감 많이 들어왔어요. 어머, 이쁘다. 와, 예뻐졌어요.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요 아랫 잎장들이 좀 이렇게 너부대하니 많이 처져 있었거든요. 여름에. 그래가지고 많이 정리를 해줬어요. 정리 많이 하고 이렇게 했더니 햇살 많이 보여줬더니 이렇게 얼굴이 뗄망뗄망하니 아주 그냥 너무 예뻐졌어요. 와우, 특히나 요 두 개가 예뻐졌네. 색감이 더 많이 들어왔어요. 앞에보다. 야, 샤방샤방 예쁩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물 좀 줘야겠어요. 어머나, 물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 백노민, 백노민. 얘도 물고프네. 지난번에 여기 있는 애들은 다 비를 맞았거든요. 근데도 야, 이 지금 있잖아요. 요즘에 가을비도 좀 많이 오고 그랬다고 하지만 굉장히 건조해요 또. 그래서 얘네들 어, 비 맞고 물 먹고 이래도 한 십 일만 되면은 또 이렇다니까요. 와, 아, 이거 슈가베이비 굉장히 단단해졌어요. 음흠. 요거는 이제 얼굴이 워낙 적어가지고 제가 좀 물을 좀 자주 줬거든요. 그랬더니 세상에 얼굴도 이렇게 많이 커지면서 또 햇살 본다고 아이고야 많이 좋아졌네. 그리고 요거는 퍼플라이트. 퍼플라이트 맞지? 어, 퍼플라이트예요. 굉장히 빨갛게 그랬는데 얘도 물 많이 줬어요, 제가. 왜냐하면 얼굴이 점점 점점 작아지는 거예요. 아, 지금 이 원 자체가 알맹이가 작거든요. 근데 물을 좀 아꼈더니 여름에 얼굴이 아주 그냥 찌글찌글하니 너무 작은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물을 좀 자주 주고 있답니다, 제가. 음. 그리고 요거는 런요니, 런요니, 아, 거실 앞 베란다에 있다가 이쪽으로 밀려왔어요. <laughs> 그리고 야, 요거는 나단이에요. 나단. 오, 나단도 은근히 예쁜 그런 느낌이 나죠. 야, 그리고 얘도, 얘도 굉장히 푸릇푸릇하죠. 완전 봄스러워요, 지금. <laughs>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 노랑풍선이에요. 노랑풍선. 얘도 살짝 물이 고프네요, 지금. 음. 야, 얘 색감이 진짜 라인에 색 들어온 거 보세요. 와우, 물을 좀 줘야겠습니다. 그리고 해리와슨 백금. 얘는 물 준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아마도 땅땅할 것 같아요. 야, 야, 어느 댁이든지 지금 저처럼 와, <laughs> 예뻐졌네. <laughs> 그런 소리 많이들 하실 것 같아요. 어. 해리와슨 백금이고, 요거 보세요. 어머, 요거 진짜 많이 예뻐졌어요. 호박이에요, 호박. 이제 호박을 제가 작년에 데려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일 년 좀 넘은 것 같아요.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이제 젤리젤리 되고, 아우, 예쁘다. 예쁩니다, 호박. <laughs> 저는 처음에 이제 작년 초엔가 얘 호박을 처음 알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머, 다육이 이름이 호박도 있어? 그러면서 그러면은 좀 있으면 수박도 있는, 생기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고 웃었는데 요즘에 수박이 있더라고요. 어머나, 웬일이야. 그 에케베리아 말고 선인장 쪽에서 수박이란 걸 제가 들은 것 같아요. 야, 다육이 이름 참, 그쵸? <laughs> 아, 그리고 요거는, 어, 백담이에요. 백담. 아, 백담이 아니고, 어, 뭐지? 왜 이렇게 얘 이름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 아, 백담. 아, 백담 아니고, 아, 백 뭔데? <laughs> 백도예요. 참, 일본 백도. 일본 백도입니다. 얘 참 굉장히 곱고 예쁘더라고요. 음. 그리고 요거는 멀로금이에요. 멀로금. 아, 예쁘다. <laughs> 음, 요렇게 이제 굉장히 뽀사시한 그 금의 특성상 굉장히 곱게 부드러운 고운색 있잖아요. 막 벌겋게 막 이렇게 말고 그 은은하고 곱게 물드는 그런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문가디니스 금 요렇게 있고요. 음.
또 요건 오팔리나, 오팔리나 철화입니다. 이제 얼굴 조금 빨리빨리 펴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철화보다는 생얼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얼굴 좀 펴줬으면 좋겠고, 어, 요것도 얼마나 많이 물이 고프든지, 어, 물을 많이 좀 줘놨습니다. 그랬더니 좀 쌩쌩해 보입니다. 요거는, 어, 블루엘프죠. 블루엘프. 아, 이렇게 있고, 야, 얘 보세요. 얘도 살짝 물이 고픈가? 아니다, 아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야, 이렇게 햇살 보니까 진짜 생장점 부근 요렇게 이뻐진다니까요, 얘들이. 요거는, 어, 어, 레드예요, 레드. 지금 봐서는 보라보라하게 이렇게 물이 드는데 이름은 레드더라고요. 야, 예쁘죠? 저 요거 보고서 야, 너 진짜 많이 이뻐졌구나 <laughs> 그랬다는 거예요. 음. 이거는 레드 클라우스 철화, 레드 클라우스 철화 있고, 그리고 러우예요, 러우. 아직 멀었죠? 아하, 아직 멀었어요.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음. 그리고, 어, 얘는 핑클루비, 핑클루비입니다. 이렇게. 얘도 은근히, 은근히 물을 많이 요구하더라고요. 조금만 안 보면 금세 찌글찌글해요, 얘가. 음, 힘들어, 힘들어. 얘 키우기 좀 힘들어요. 여름에도 신경 좀 써야 되고, 음, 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오들이에요. 얘는 이제 제가 지금 영상 찍으러 나오기 전에 유심히, 아우, 입장이 어떻게 이렇게 스푼처럼 오목하니, 그러고 쳐다봤더니 여기서 깍지가 딱 한 마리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제 붓으로, 붓으로 이렇게 꺼내가지고 잡아주고, 어, 봤는데 다른 데는 뭐 그다지 모르겠어요. 어, 그런데 약간 깍지가 있더라고. 그래서 이제 제가 깍지약을 한번 쳐보려고 합니다. 어, 요런 애들도 살짝이, 어, 라인에 물이 들어오고 있고, 요거 핑, 어, 얘는 피플크루야, 피플크루. 음, 퍼플크루. <laughs> 퍼플크루인데 약간 오팔리나를 많이 닮았죠. 이름 잊어먹으면 아마도 오팔리나, 오팔리나라고, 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알사탕. 여름에 많이 옷자라서, 음, 옷자라서 좀 아쉬웠다. 그런 알사탕이에요. 요거 정말 따글따글한 예뻤는데 제가 제일 많이 후회되는 게, 어, 올여름에 얘를 이쁘게 못 키운 거. 어, 얘를 이쁘게 못 키워준 게 조금, 아, 미안하네요. 굉장히 따글따글 예뻤었는데. 음, 그럴 수도 있지 뭐. 사람이 하는 건데. <laughs> 그리고 레드빈이에요. 와, 색깔 더 많이 들어왔죠 이제. 하하, 요거는 이제 그 얼굴도 굉장히 많고, 작년에 요거 레드빈이 굉장히 인기였었잖아요. 요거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저하고. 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어, 또 보자.
얘는, 얘는 아이스 에이지인가? 어, 아이스 러브인가? 아이스 러브 같아요. <laughs> 아이스 러브라는 그런 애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더라? 이름이 약간, 약간 헷갈립니다. 너 누구니? 누구니? 이름표도 안 보이고 또 이름을 안다고 또 이제, 어? 이렇게 잘난 척하고 이름표를 안 써놨네. 아, 이제 그동안 있잖아요. 제가 알고 있던 이름도 자꾸 생각이 안 나가지고 요즘에는 새로 이름표를 붙여주고 있어요. 아유, 진짜. <laughs> 그리고 이제 좀 많이, 어, 이뻐져야 될 헤라입니다. 헤라. 요거는, 어, 올 초인가 작년 겨울엔가 아마 온 것 같아요. 잎장이 아직 길쭉길쭉 해가지고 좀 시간이 필요하죠. 음. 그래서 이렇게 또 이제 제가, 어, 며칠간 또 집을 비우게 돼서, 음, <laughs> 어, 이제 토, 일, 월, 화 정도? 어, 월요일이나 화요일 정도까지 집을 비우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 또 효니 어디 갔냐고, <laughs> 뭔 일 있냐고 그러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신고하고 가려고, 아, 이렇게 이제 영상을 잠깐 또 담아봤답니다. 아, 예쁘다. 어. <laughs> 음, 요렇게 그래도 이제 그 힘든 여름 지나오면서 조금 조금씩 이뻐져가지고, 아, 좀 이제 우리가 또 위안을 받고 보람을 느끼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 다음 시간에 또 집에 돌아와가지고 그렇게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